당뇨 합병증 때문에 갑자기 내가 쓰러지는 거예요.
네. 아, 예.
혈관이 막히는 거. 이, 삼 년 후에도 내가 갑자기 쓰러져서 확 죽어버리거나 아니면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음, 음.
이거는 이제 팩트예요. 당뇨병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질환입니다. 본인이나 가족 중에 당뇨병이 없는 분들은 아마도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당뇨병은 많은 거죠. 당뇨병이 얼마나 무서울 수 있는 병인가, 그리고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해야 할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측정된 혈당값은 이백팔십삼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그런 높은 거예요?
이 수치는 명확히 당뇨병에 해당하는 수치죠. 당뇨 진단은 세 가지에 의해서 내려집니다. 하나는 공복 혈당 기준입니다. 공복 혈당이 백이십육 이상 두 번 확인되면 당뇨라고 정의합니다. 두 번째는 당화혈색소 기준입니다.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이상이면 당뇨병으로 진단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식후 혈당이 단 한 번이라도 이백이 넘어가면 당뇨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요새 운동 하세요?
그냥 공이나 좀 치고 운동은 그렇게 안 하는데 옛날 술이 좀 너무 잦이다 보니까 얼굴도 안 붓고 그러더만 요즘 또 이제 또 붓네.
네. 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술 드세요?
요즘 들어서는 거의 한 반절 삼, 사 일을 먹는 것 같아요.
삼, 사 일 한 번 드시면 얼마나 드세요?
예. 한 두세 병?
두세 병, 한 번에 두세 병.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게 성적표 같은 거잖아, 이게.
예, 예, 예.
사실 이제 당 수치 생각 안 하고 하다 보면은 이게 현재가 즐겁잖아요.
네. 예, 예,
표현이 어떨지 좀 먹는다.
예. 예,
차차 이게 변화가 돼서 나쁜 방향으로.
예.
술도 술이지만 소주를 두세 병 마시는 동안 술만 마시지는 않았겠지요. 술로 섭취한 칼로리는 금방 소비가 되지만 이때 같이 먹은 음식물들은 소비가 되지 않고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안주는 당뇨 조절과 체중에 있어서 매우 문제가 됩니다. 평소에 식사량이 어때요?
이게 아침은 안 먹고요.
음, 점심 저녁은?
점심도 그냥 평범하게 먹고 좀 저녁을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죠.
음. 이것이 똑같은 칼로리라고 하더라도, 하루 종일 먹는 것이 똑같은 칼로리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나누어서 먹는 것과 한꺼번에 이렇게 먹는 것은 좀 다르죠. 당뇨는 그 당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거거든요. 어, 당뇨 환자는 급격하게 혈당이 이렇게 올라갔을 때 그것을 인슐린이 해결하지 못해요. 똑같은 칼로리라도 급격하게 올라간 것들은 그냥 혈액 속에서 그냥 높게 그냥 유지될 수밖에 없는 거죠.
혹시 커피 드세요?
네. 믹서 프림 설탕까지 들어가는 거를 좀 설탕.
믹스, 믹스 커피를 하루에 얼마나?
예. 뭐 많게는 네 달, 네 달에서 다섯 달.
매일, 매일 한 봉지가 오십에서 오십오 칼로리, 밥 한 공기가 한 삼백 칼로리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분의 이 공기를 더 드시는 거죠. 칼로리 자체도 그렇지만 커피는 이제 설탕이기 때문에 어, 혈당 지수를 올려요. 혈당 지수 높다라는 것은 혈액 속으로 당을 금방 올리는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 조절에 좋지가 않은 거예요.
보통 하루에 한 갑 정도 피워요.
<laughs> 담배는 이제 혈관에 굉장히 좋지 않고 아니 이제 심장병이나 뇌경색 이런 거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흡연이기 때문에 그래서 담배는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좀 하지 않아야 된다.
아.
흡연은 굉장히 혈관에 있어서 어, 중요한 악화 요인이 됩니다. 이런 분들이 흡연을 하게 되면 어, 굉장히 그런 상태가 악화되는 그런 요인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당뇨합병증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얘기를 하죠. 눈, 망막증, 신경합병증, 손끝 발끝이 저린 것, 큰 혈관의 동맥경화증에 의해서 막히는 현상, 심장과 뇌혈관이 여기에 관련되어 있죠. 그리고 당뇨발이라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무섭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순환이 안 되면 당뇨가 아무래도 산소 공급이 되지 않고 또 손상이 되기 쉽고 또 신경이 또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손상이 되는 것을 인지를 잘 못하게 돼, 감각적으로. 그래서 염증이 생기는데 취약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발이 이제 손상이 되어서 극단적으로는 발을 잘라내야 되는 그런 부분. 조절되지 않는 그런 당뇨병, 즉 혈압하고 당뇨, 고지혈증이 다 있잖아요.
네네.
삼 종 세트가 다 있는데 이 중에서 사실 제일 무서울 수 있는 건 당뇨거든요.
네네.
고혈압은 뇌, 심장, 그리고 눈에서의 망막, 그리고 신장에 다 영향을 주죠. 당뇨도 뇌, 심장, 망막, 콩팥 이렇게 또 영향을 줍니다. 아, 보통 고혈압보다는 당뇨가 이런 장기들에게 더 심각한, 아, 치명적인, 아, 결과를 낳게 되거든요. 아, 우리가 보통 콜레스테롤만 높을 때, 즉 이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고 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을 때 치료 기준은 보통 백육십이 넘어갔을 때 약물 치료를 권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당뇨 환자분들은 그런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만 넘어가도 약물 치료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아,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당뇨 환자들은 고지혈증에 대해서 혈관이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자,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오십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정상보다 높죠. 경동맥 초음파를 한번 해보면 별로 이렇게 동맥경화증이 진행되지 않는 분들이 좀 더 많아요. 근데 당뇨 환자들이 엘디엘이 백오십이다. 아, 그러면 동맥경화증이 좀 진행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아요. 또 실제로 세균이든 바이러스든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잖아요. 폐렴이 대표적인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감염성 질환들이 당뇨가 높을 때는 어, 잘 낫지 않고 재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어, 당뇨 환자분들은 여기저기서 얘기를 좀 듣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뭘 먹으면 당뇨가 치료가 된다 또는 완치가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듣죠. 민간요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하는 경우들이 있고, 또 어, 좀 약을 좀 복용하다 보면 어느 정도 조절이 되었을 때, 아, 완치가 됐구나, 이제 약을 더 이상 안 먹어도 되겠다 라고 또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사실은 이것은 좀 맞지가 않죠. 어, 당뇨의 특성상 당뇨는 잠깐 조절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그런 당뇨 특성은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다시 당이 올라가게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평생 동안 관리를 해간다는 그런 질병으로 좀 이해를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